조건휘, 강지은 선수의 SK렌터카, 이영훈, 한슬기의 SY 바자르의 맞대결이 펼쳐지겠습니다. 1라운드 때는 조건휘 선수와 히다 선수가 나왔었고요. SY는 마찬가지로 이영훈, 한슬기. 이 경기에서는 이영훈, 한슬기 선수가 9대5로 승리했습니다. 조건휘 선수 먼저 공격하겠습니다.
자, 앞돌리기 각도 잘 만들어 놓은 것 같고요.
오늘 초구는 모두 성공을 하고 있군요.
네. 어제 경기에서는 50%가 안 나왔던 것 같은데 두 팀 모두 자신감이 있는 팀이다 보니까 초구 성공률이 확실히 높죠.
네. 스카치 더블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 4세트 조건휘 선수가 성공하면서 강지은 선수로 넘어가겠습니다. SK렌터카의 최근 분위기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사실 지금 1세트부터 3세트까지는 완전 일격을 당한 거죠.
그렇죠.
타임아웃을 불러보는 조건휘 선수와 강지은, SK렌터카입니다.
자, 옆돌리기를 살짝 끌어가도 되는 배치이기도 하고요. One bank 넣어치기가 나요? 넣어치기 각도를 만들기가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자, 보겠습니다.
넣어치기 뱅크샷.
네, 각도를 만들기가 상당히 어려웠어요. 지금도 이 정도면 잘 친 겁니다.
연속 득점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조금 더 낮은 당점과 타격이 필요했을 것 같아요.
One bank 넣어치기 빠져나갑니다. 다음은 이영훈 선수의 공격. 더블 쿠션.
자, 예민한 두께 잘 맞춰냈는데, 들어왔어요.
와, 들어갔어요. 아, two 쿠션이 되지 않을까 조마조마 기다려봤는데요. 3쿠션 잘 들어갔습니다. 이영훈 선수는 현재 17경기에서 7승 10패고요. 단식은 승리가 없지만 복식에서 7승 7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살짝 파고 들어가면서 더블 쿠션 성공하고 있습니다. 한슬기 선수의 인기가 대단하네요.
다들 또 한슬기만 쳐다보고 온 것 같습니다. 한슬기 선수만.
오, 횡단샷. 오늘 앞서서 일단 승리 공식인 한지은, 이우경 선수가 승리했기 때문에 한슬기 선수까지 이기게 되면 이 공식이 계속 이어져 갑니다. 당구 여신. 이 소리 들으면 정말 기분 좋지 않겠습니까?
네.
워낙 예쁘죠?
조건휘 선수가 최근 부진한데 잘 해내야 되겠습니다.
자, 대회전을 길게 돌려놨는데 과연 저기까지 나올 수 있을까요?
더 가야죠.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조건휘 선수는 2라운드 들어와서 좋아지고 있어요.
네.
2승 2패를 복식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점점 좋아지고 있는 모습이 보여주기 때문에 오늘 경기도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3라운드쯤 가면 정말 잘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자, 플러스 형식의 뱅크샷. 아, 좋습니다.
뱅크샷 적중됩니다. 이영훈. 우리 SY가
한슬기.
어느 팀을 만나도 다 이길 것 같은 그런 분위기인데요.
네, 너무 좋은데요.
야, 못 말리겠습니다. 이영훈 선수의 뱅크샷 득점. 한지은 선수 상당히 좋아하는군요.
네. 그리고 비껴치기가 지금 보이죠? 자, 이것저것 각도 잘 만들어졌어요.
와, 가네요. 한슬기 득점.
다시 이영훈.
한슬기 선수 복식에서 7승 5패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영훈 선수와 함께 첫 연속 득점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이 공 자신있게 two bank로 가나요? one bank로 가나요? One bank, two bank 둘 다 가능한 상황이에요. 자, one bank로 갔어요. 여기서 역회전 걸리죠?
살짝 옆으로 지나갑니다.
물론 이제 이렇게 득점이 되면 fluke 형태이긴 한데 잘하면 이렇게도 갈 수 있다라는 그 개념을 갖고 갈 수는 있는 거거든요.
네. 그렇군요.
네. 낮은 당점과 one bank 걸어치기로 치는 거죠. One bank를 이제 이렇게 걸었을 때 뒤로 빠지면 저 확률이 하나가 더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들어가는 겁니다.
이야, 산체스가요?
<laughs> Oh my god 이러는 것 같은데요.
<laughs> 오, 예.
네.
표현이 참 다양합니다.
네.
야, 미스큐가 나오는 강지은 선수입니다.
여기서 이게 강지은 선수의 얼마나 안타까울까요?
One bank를 밀고 들어가는 거를 선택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많이 힘이 들어갔죠.
네. 야, 강동궁 선수가 오늘 좀 속상하겠는데요.
네, 그래도 표정은 좀 인자한 표정 같은데요.
네.
네. 그리고 배치도 좋게 섰어요. 자, one bank, 좀 두껍게 맞았지만 회전.
옵니다.
자, 이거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좋습니다.
들어가네요. One bank 넣어치기 뱅크 shot. 신났어요. 오늘은 흔히 이제 응원하면 그 선수가 잘해주면 정말 응원할 맛이 나잖아요.
그렇죠.
뱅크 shot 성공하는 한슬기 선수입니다. 뱅크 shot 두 방이 나오는 4세트의 SY 바자르. 아웃.
이 공을 two bank로 걸려고 하는 것 같죠. 보통 이제 이런 배치들을 평행이동해서 치는 경우가 좀 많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가장 많이 남겨놓은, Two bank가 아닌가요? Three bank인가요?
3 bank shot, two bank shot으로
아, two bank죠? 네, two bank 맞죠? 네.
걸어서 가려고 했습니다만 노란 공을 맞추지 못했습니다.
근데 보통 저렇게 평행이동해서 코너서부터 이렇게 평행이동해서 재는 그 시스템들을 산체스 시스템이라고 많이 불러요.
네, 그렇군요.
네. 산체스 선수가 이렇게 레슨 영상도 많이 있고 하다 보니까.
산체스 선수가 그럼 이 해법을 잘 알고 있었을까요?
네, 많이 알고 있겠죠, 당연히.
네. 오, 밀어냈군요. 키스가 나왔습니다.
분위기가 점점 쏠리고 있는 분위기예요.
예.
조건휘 선수가 분명히 컨디션이 나빠 보이진 않았거든요. 초구를 치고 딱 들어갔을 때는.
맞아요.
근데 이렇게 보면 흐름이라는 게 계속 이어지는 것 같거든요. 이 흐름을 끊어놔야 됩니다.
네. 슬기로운 당구 여신. 이름 그대로, 예, 슬기로운 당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각도가 살짝 꺾여져야 되죠. 아, 오늘 한슬기 선수가
대단한데요? 슬기롭게 들어갑니다.
네, 다 해내고 있는 분위기예요.
참. SY 대단합니다. 모든 선수들이 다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네.
이미 2세트에 1승을 거둬놨었던 한지은, 이우경.
자, 이거 two bank입니다.
Two bank shot.
끝났어요.
자, 이거 마무리가 됩니까?
끝났어요. 끝났어요.
오면 끝납니다.
끝났어요.
성공!
네, 아.
경기 끝. 4대0 SY 바자르의 승리.
야, 이 공을 two bank로 맞춰냅니다.
<laughs> 이영훈 선수 그동안에 약간 부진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정도가 부진이냐 할 정도로 완벽한 모습으로 승리를 가져갑니다.
그야말로 끝내주는 승부였습니다. SY 바자르.
야, 정말 퍼펙트한 승리네요.
이영훈 한슬기 조가 오늘 승리를 거두면서 7승을 만들어냈는데요.
엄청납니다. 한슬기 선수 너무 잘해줬고요.
이 두 선수도 생일이
네.
이영훈 선수의 마무리 깔끔했습니다.
92년 2월 15일 16일 하루 차이입니다. 찰떡궁합을 보였던 이영훈 한슬기가 컴백하면서 SY 바자르는 창단 이후 첫 번째 4대0 승리, 그리고 창단 이후 첫 번째 2연승을 이루게 됩니다.
4대0 SK렌터카가 사실 2연승을 달리면서 2라운드 무패였었거든요. 너무 좋은 분위기였었는데 SY가 그 분위기를 완전히 잠재웠습니다.
네, 아, 그리고 오늘 SK도 못하지 않았거든요.
1세트에서 박인수가, 2세트에서 이우경이, 3세트, 4세트, 그리고 4세트 이영훈
그러니까요.
네, 아, 근데 뭐 경기가 압도적이었어요.
한슬기가 그야말로 멋진 합작품을 만들어내면서 창단 이후 가장 기분 좋은 승리를
야, 멋진 two bank 짜릿합니다.
정말 창의적인 공격이었고 치자마자 이영훈 선수는 들어갔다고
만들어냈습니다. 멋진 승부를 보여준 SK렌터카 달린 두
네.
봤어요. 네.
선수들에게도 박수를 보내주시고요.
딱 치자마자 벌써
네.
SY 바자르
세레머니 끝내고
<laughs> 그러니까요.
선수단이 팬 여러분께
저 앞쪽 가서
와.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있었죠.
차렷, 경례!
이영훈의 멋진 마무리.
네, 박수를 보내주시고요. 뒤로 돌아.
한지은 선수 너무 좋아하고 한슬기 선수, 이우경 선수 다 너무 좋아합니다.
여러분들도 더 큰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자, 오늘도 승리 공식이 바로 나왔죠?
SY 바자르가
네.
한지은, 이우경 선수 그리고 함께 한슬기 선수도 승리했습니다.
승리를 거두면서 단독 1위로 올라섭니다. 2라운드.
와, 정말 빛날 수밖에 없는 SY 선수들이군요.